막 사지 말고 보여.
오이들이 조롱조롱하게 많이 달렸습니다. 며칠 전에 오이를 한 열다섯 개 이상 수확을, 수확을 했습니다. 한 스무 개 되겠네요. 지금도 많이 열렸습니다. 오이들이 엄청 열렸습니다. 오이들이.
그, 그 많은데.
오이 잎들도 깨끗하고요.
그래서 어디 있겠노?
오이들을 조롱조롱 열렸습니다.
많이 신다네. 나중에 들게 남아.
그렇게 열리면 농사 지어갖고 진짜.
그렇게 열리면.
여 위에도 열렸고요. 이쪽에도 열렸고요. 여기도 열렸고요. 꽃들도 많이 펴가 있습니다. 위쪽에. 여 위에도 열려 있고요. 한 삼 일 정도 더 지나면 오이를 또 한 열다섯 개 이상은 따겠네요. 오이들이 조롱조롱하게 많이 열렸습니다. 오이잎들이 싱싱합니다. 전체적으로 오이잎들이 싱싱합니다.
어?
오이잎들이 싱싱하고 오이도 많이 열렸습니다.
강화석 따라가야 되겠다.
은행잎 소독하러 왔습니다. 은행잎 소독하러.
쌤이
은행잎 갈아놓은 소독하러 왔습니다.
응. 나는 까만 좀 많아놨는데 아직 안 갈았거든. 가위 가무치고 있잖아.
아, 여기 벌도 있네요.
좀 많이 해야지 들어간대. 안 갈았어, 그냥. 한 번만
여기 벌도 있습니다. 벌. 벌이 수정하고 있네요. 마요네즈랑 은행잎을 소독하게 되면
아, 이게 항암 효과.
농약을 안 쳐도 싱싱한 오이를 먹을 수 있습니다.
뭐요?
오이 잎들이 싱싱해야지
우리 거?
오이들이 잘 자랍니다.
살고 있네, 지금.
이제 또 한다. 안 온단다.
개미.
오이들이 조롱조롱 달렸습니다. 이건 두 개가 붙어있네요. 요렇게 달렸네요. 요렇게.
어찌가 뛰댕, 어찌가 뛰댕겨. 그래. 벌레가, 근데 어떤 면에서 또 벌레가 있는 것도 있더라.
은행잎 소독하러 왔습니다. 은행잎 소독. 이제 은행잎 소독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전기집 뽑고 싶지.
이 은행잎 갈아넣는 거 넣었습니다. 물이 새파랗죠? 예, 이제 은행잎 갈아넣는 소독 중입니다. 은행잎 갈아넣는 거 소독해주면 벌레들이 거의 잘 안 옵니다. 여기에다가 지금 은행잎 갈아넣는 거 네 번째 소독하고 있고요. 오늘이 유월 이십칠일입니까? 잎들이 싱싱하지 오이들이 잘 자랍니다. 뭐 오이뿐만 아니라 다른 작물들도 잎들이 싱싱해야지 광합성 작용을 잘해야지 뭐 채소든지 과일인지 열매들이 잘 자랍니다. 지금 시점에서는 벌레들이 많이 달아들 시점입니다. 이 소독할 때 알뜰히 소독을 듬뿍 해주면 좋습니다. 물이 뚝뚝 떨어질 정도로 듬뿍 해주면 좋습니다. 구석구석 알뜰히 해주면 좋습니다. 오이들이 많이 열렸습니다. 이제 오이 세 폭입니다. 오이 세 폭인데 저희 가족 혼자 다 못 먹습니다. 이제 지인들하고 지금 나눠 먹고 있습니다.
물이 뚝뚝 떨어지더라, 지도록 많이 뿌려줬으면 좋습니다. 많이. 벌들이 많네요.